안녕하세요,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 포이입니다. 지금 토트넘 스쿼드가 이제 여름 이적 시장으로 변화를 하고 있는데, 일단은 포스터하고 페리시치는 지금 Here we go 뜬 상태이고, 그다음에 이제 바스토니하고 에릭센은 좀 약간 링크가 있는 상황이거든요. 그래서 지금 토트넘의 이 4명의 추가 선수를 스쿼드에 한번 넣어봤습니다. 지금 대충 뺀 선수는 일단은 세세뇽 뺐고, 윙크스, 그 다음에 베르바인 뺐고, 한 명을 또 누가 뺀 거야? 하나를 누가 뺐지? 누구를 뺐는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한 명을 더 뺐습니다. 어쨌든 이렇게 빼서 이렇게 갖고 왔는데 오늘 한번 이 스쿼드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바로 가보도록 할게요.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 토트넘 vs 파리 생제르맹인데 어디 한번 일단 케인 스킵 천천히 빌드업 하면서, 자, 도어티, 모우라. 자, 모우라 원래 후반용에 쓰이는데 지금 클루스의 컨디션이 지금 개망이기 때문에, 자, 도어티, 자, 도어티 축신 도어티.
이건 맞지.
자, 안수파티쯤은 가볍게 막을 수 있기 때문에, 자, 스킵. 야, 뭐, 잠깐만. 뭔가 불안한데. 로메로 스킵. 자, 그 다음에 도어티. 솔직히 에메르송보다는, 와, 씨, 좆될 뻔했다. 키키비, 자, 도어티. 그리고 모우라 돌파를 좀 하거든요. 모우라, 자, 드리블 돌파. 그리고 여기서 크로스 한번 올려주고, 야, 상대 반다이크 빨이네 지금. 아, 반다이크 아니었으면 솔직히 골이었는데 상대가 다이었었어 봐. 그럼 바로 골이었지 이거. 와, 진짜 상대 다이었으면 바로 골이었는데. 자, 벤탄쿠르, 야, 잠깐만. 자, 바스토니, 페리치치, 자, 페리카나, 자, 그 다음에 스킵, 그 다음에 다시 모우라. 자, 여기서 한번 드리블 좀 쳐주고, 자, 왼발. 아씨, 골키퍼 이걸 막아. 아, 진짜. 자, 레길론. 솔직히 레길론보단 세세뇽이 더 낫긴 한데 아직 게임에서는 레길론이 좀, 오야, 잠깐만.
이건 맞지.
야, 살라 무섭다, 무서워. 야, 순간 골 먹히나 했는데 다행히 소녀슛. 자, 요주장 천천히 천천히 로메로부터 시작해서 천천히 올라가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도어티 천천히. 아, 일단은 반대쪽 전환해주고, 자, 벤탄쿠르, 그 다음에 바스토니 전진 좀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아, 이거 지금 상대 왜 이렇게 좀 빡세냐 지금. 자, 일단 모우라. 그래, 공격. 아, 야, 잠깐만, 이거를 뺏기면 안 되는데. 자, 모우라, 그 다음에 스킵. 아, 야, 잠깐만, 케인. 지금 유효슛 한 번 했지, 모우라가. 지금 모우라 유효슛 한 번 하고 일단 전반전 종료. 아, 일단은 후반전으로 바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교체가 좀 이른 감은 있긴 한데 지금 벤 데이비스를 넣고 레길론을 뺐고요.
벤뎁. 자, 그 다음에 페리치치. 페리치치가 은근히 또 스피드가 빨라가지고, 자, 여기서 이제 크로스 한번 올려주면, 자, 여기서 이게 아예 수비한테 막혀버리네. 자, 벤탄쿠르, 그 다음에 스킵, 스킵 빼서, 자, 다이어. 자, 천천히. 자, 여기서부터 천천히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다이어가 위로 올라가는 건 그렇게 좋은 선택은 아니니까 스킵한테 주고, 자, 벤탄쿠르. 지금 일단은 벤 데이비스, 페리치치. 여기서 천천히, 오케이, 이거 뚫어주고, 자, 여기서, 자, 벤탄쿠르, 벤탄쿠르, 와, 골! 오케이. 야, 이거 어떻게 된 거야? 페리치치가 넘어지면서 일단은 패스를 했는데, 야, 그래, 둘이 좋다, 좋아. 여기서 이제 페리치치가 돌파를 했어요. 그리고 여기서 넘어지면서 패스, 그리고 벤탄쿠르의 오른발 슛. 이야, 지렸다, 진짜. 이거 벤탄쿠르가 아니라 거의 손흥민급이었는데, 오케이, 일단 벤탄쿠르가 골결이 좋지는 않은데 이걸 넣어버리네.
이건 마치.
와, 진짜 지렸다, 진짜. 자, 페리치치. 자, 또다시 뺏어주고, 자, 벤 데이비스 앞으로, 아니야, 일단은 뒤로 보내주고, 바스토니, 로메로. 근데 바스토니 토트넘 오겠지? 일단 링크는 진짜 많이 뜨긴 떴는데, 자, 아, 야, 잠깐만, 잠깐만, 야, 깝치다가 뺏겨버렸다. 야, 좆됐다. 자, 스킵. 야, 지금 로메로 지금 앞으로 너무 알짱거리다가, 오케이, 바스토니. 야, 그래, 역시 이런 수비수 있어야지. 원래 이 자리가 누구지? 벤 데이비스구나. 그랬는데 벤 데이비스도 뭐 잘하니, 야, 씨. 와, 야, 잠깐만, 좆될 뻔했다, 진짜. 야, 진짜 EPL 득점왕 진짜 무섭다, 무서워. 지금 일단은 저도 여기서 교체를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대충 누굴 써야 되지? 호이비르를 쓰도록 하고, 호이비르를 그냥 수비로 할까? 수비? 중미? 벤탄쿠르 뺄까? 일단은 에메르송 넣어주고요. 에메르송하고 호이비르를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 시간이 이제 교체 타이밍이긴 하거든요. 자, 페리치치. 자, 돌진해주고. 자, 여기 뭐냐, 이씨. 아, 이게 옵사라고? 띠용. 야, 이게 왜? 아니, 패스 안 했잖아. 이게 왜? 안 닿았네. 와, 이 코나미 진짜. 아니, 이게 왜 옵사냐고요. 아, 이 정도면 진짜 매수 아니야? 자, 스킵. 진짜 매수 당했나봐. 진짜 어이가 없어가지고. 자, 지금 찔러주고. 오케이, 케인. 자, 케인 오른발. 오케이. 자, 케인. 지금 토트넘이 2대0으로 앞서갑니다. 자, 지금 페리시치의 멀티도움, 그리고 해리 케인의 골인데, 야, 이거 솔직히 완벽했다, 진짜. 와, 이건 넣어줘야지. 이거 못 넣어주면 카네거든요.
이건 마치.
이것도 넣어줘야지. 케인이기 때문에. 케인 지렸다, 진짜. 야, 케인 일단은 이거는 이겼다. 이거 솔직히 웨스트햄 대월이지 않는 이상은 2대 0으로 이길 것 같기 때문에 자, 다이어. 와, 씨. 와, 야, 잠깐만, 살라.
뚝배기.
와, 야, 살라 진짜 결국 이거 골을 집어넣네. 아니, 다이어가 문제지, 이거. 내가 보기에는 분명히 다이어가 놓쳤어. 아까부터 다이어가 불안불안했거든요.
이건 맞지.
내가 보기엔 이거 다이어가 문제야. 벤 데이비스. 이거 설마 또 한 골 먹히진 않겠지? 설마가 사람 잡긴 하는데. 자, 스킵. 호이비에르. 그 다음에 벤 데이비스 주고, 그냥 뭐 이거는 볼이나 천천히 돌리도록 할게요. 자, 스킵. 그 다음에 에메르송. 그 다음에 루카스 모우라. 에메르송 공지를 처음 만지는 거 아니야? 자, 호이비에르. 자, 이제 시간 얼마 안 남았으니까 페리시치. 케인. 이야, 지렸다. 이거지. 이게 토트넘이지, 진짜. 이야, 그래, 케인. 손캐가 아니라, 손캐 아닌가? 페손? 손패? 어쨌든, 아, 손이 아니지. 캐지, 캐. 페케? 캐페? 어쨌든 페케 조합으로. 야, 여기서 페리시치와 해리케인. 또 이제 페리시치는 해트트릭 이거 도움을 3번이나 했는데, 야, 3대1 지렸다, 진짜. 그래, 이게 토트넘이지. 이제 페리시치가 토트넘에 와서도 이런 모습을 보여주면 좋을 것 같긴 한데, 야, 지금 나쁘지 않았거든요. 선수평가. 해리케인 멀티골. 그리고 나쁘지 않았고, 페리시치. 야, 그래, 페리시치 도움 3개. 페리시치 토트넘에서도 이런 모습 보여줄 수 있겠죠?